영상 시작 전 잠깐 구독자 비율이 이런데 다 눌러주시면 10만 명 싹 가는 구독 제발 부탁드립니다.
유령배를 만들기 위해 재료를 확인하려고 종족섬을 찾는 땅콩총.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한평생이 지난 후.
Surprise!
안녕.
아이고 난! 어? 씨! 죽여버릴 거야!
이거나 드셔.
회전 회오리!
아니요, 없어요.
짜잔!
야!
이렇게 땅콩총은 기억나는 유령배 재료부터 모으려고 하는데
뭐였지? 뭐였지? 뭐였지?
누구세요?
어? 무슨? 어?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기대가 됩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발끝까지!
아이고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